모기를 잡을 수 있을까? 와, 많아, 많아. 모기가 여기보다는 저기 모여있는 곳이 좋기는 한데, 음, 여기가 버섯이 많지. <gasps> 개구리 봐. 그러니까 흔하게 쓰이는 애들은 미리미리 잡아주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나중을 위해서. 여기 길이 없구나, 여기. 어? 아니구나. 여기서 모기를 잡아서, 얘들아? 모기야? 좀 모여봐, 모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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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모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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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 한 대 모여. 한 대 모여. 오케이. 헤헤. 접대 안 가져간 건가? 이 정도면 됐을 것 같은데? 음, 이거 했으니까 이제 돌아가야지. 응, 묘지.
이 우는 애 진정시키고. 예. 오, 눈물 많은데. 두 개? 아, 이걸 뭐냐, 파면 돼서. 어, 뭔 소리야? 아, 쥐. <laughs> 제 목소리 너무. 아, 아, 위에 저 저택이구나. 교회인가? 문이 안 열리네요? 잘 안 나온다 생각했는데 잘 나오네. 됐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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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순간, 순간, 뭐, 뭐 해야 되지? 이러고 약간, 약간 지금 멍 때리고 있었네. 아, 과도한 재료 찾기는 이렇게 되나 봐요. <laughs> 좀. 아, 어딨어 또 얘는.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저기네. 오늘은 뭐 재료만 한참 찾네. 됐나? 자신의 영혼 깊은 곳에 있는 공허를 들여다본 양의 눈은 흐리멍텅해졌습니다. 아, 불쌍한 녀석. 저주가 풀리면 기분은 나아지겠지만 양털은 내가 가져가주지. 싹둑싹둑. 내 거다. 당신은 양털 한 움큼을 가져간 뒤 그의 폭신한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거봐, 언제나 나쁜 일만 있는 건 아니지? 이제 너희 무리가 있는 집으로 가는 게 어때? 양은 눈에 맺힌 눈물을 닦고 마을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시장! 시장이요?
시장에서는 또 뭘 원할까? 여기는 어딜까? 되게 궁금한데. 눈이 있는 데가 어딨지? 음, 여기에 양이 있다고? 상자! 어, 안 되네? 어, 저 위에 있다. 음, 아, 미안하지만 바빠서. 어, 내가 정말 눈물이 날 패턴을 보여줄게. 이 마법으로 널 돌게 만들어주겠어. <laughs> 마술 장치 레시피? 이게, 우와, 이게 뭐야? 아, 이거 아까, 이거는 상자에서 얻었었는데 그 물고기 잡아야 되는 거구나. 빛나는 이끼. 어디 있어? 응. 그리고 이건 뭐 반짝이 폭탄? 얘만 깡총어만 하면 되겠다. 깡총어. 개와 깡총어 상대시. 헉, 잠깐만요. 두 개나 들어간다고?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근데 하나만 잡아봐야겠다. 그러면 지금 어, 나무랑 산! 아, 산이라는 게 있구나. 어디에 있지? 혹시 여기에? 이 위에 뭐 있는 거 아니에요? 나중에 가봐야지. 뭐 할 게 너무 많아. 깡총어 한 마리만 있으면 되는 거였나? 응. 아, 저기서 이렇게 내려온 거구나. 깡총어가 이걸 파야 되는데?
아, 파는 게 아니라 낚시였지? 근데 아까 돌아다니는 걸 봤는데? 아니, 없네? 글쎄 집으로 갔나? 아하, 집으로 갔나 본데요? 에이, 낚시. 됐다. 어디가? 아이고, 그렇게 금방 잡히다니. 됐나? 그러면 뭐였죠? 어. 됐어. 이 카드? 아, 시장이면 저 위니까. 어! 당신이 마법에 걸린 카드 더미를 섞자 형형색색의 마법빛이 나타났, 나타났고 이에 양의 눈이 사시가 되었습니다. <laughs> 그래, 내가 털을 깎는 동안 얌전하게 보고 있으렴. 싹둑. 양의 시력을 회복하기 전에 당신은 그의 뒤에서 양털을 잘라냈습니다. 음? 됐다. 그러면 어디로 가야 되지? 마을로 가야 되는데? 얘는 왜 혼자 <laughs> 왜 그러는 거지?
가서 이거 양털. 음흠. 검은 양이 물레를 돌리는 동안 당신은 마법으로 실을 짜는 것을 도우며 섬유의 마법을 걸었습니다. 불꽃을 튀기며 빙글빙글 도는 물레에서 여러가지 색이 튀어나왔습니다. 이윽고 하나의 거대한 무지개색 털뭉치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녀는 실을 감탄하며 바라보고는 당신에게 건네주었습니다. 우와. 고마워. 네 기술이 아니라면 할 수 없었을 거야. 저기, 이제 마을로 돌아가는 게 어때? 작은 강아지 친구를 마지막으로 봤을 때 너에 대해 엄청 걱정하고 있었거든. 음, 그건 내게 맡겨. 됐다. 마을 광장. 음. 당신은 알록달록한 실 한 가닥을 꼬아서 간단한 밧줄을 만들었습니다. 색이 변하는 모습을 보니 마치 실이 살아있는 것 같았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내 마법 털실을 양들에게 둘러 세상이 급, 세상이 흑백 그 이상임을 보여주겠어. 이거를 오. 어? <laughs> 이쁜데? 되게 무지개 같고. 수양은 다른 양들이 자신에게 집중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아채곤 설교를 멈췄습니다. 화려한 실에 완전히 매료된 양떼는 수양의 야유에도, 야유에도 등을 돌렸습니다. 네, 이쁘다. 음. <laughs> 소란 속에서 검은 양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음. <laughs> 수양은 양떼의 즐거운 축하 소리보다 크게 들리기 위해 청동 방울을 필사적으로 세게 흔들었습니다. 뭐야, 왜 저래? 어? 응? 저 끔찍한 종을 너무 세게 흔든 것 같아. 머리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울린 거지. 당신은 빈 연단을 살펴봤습니다. 어울리는 결말인 것 같네. 목자는 양떼 없이 아무것도 아니야. 오.
도전과제 수장. 당신은 동, 당신은 종을 집어들었지만 소리가 나지 않았습니다. 안에 뭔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뒤집어서 내부를 보니 금속 딸랑이가 뻣뻣한 흰색 양털로 덮여 있었습니다. 수장의 영혼이었습니다. 오, 휴, 하나 완료했다. 이제는 저 여자의 거 조개 껍데기 해야 되는데, 음, 이거. 뭐야, 나 되게 많네? 지금 없는 줄 알고 재료 하나 만들까 생각 중이었는데. 좋았어. 가자. 어, 잠깐만요. 아, 아. 우유가 없네? 이거 왜. 아, 이 움직이는 애였구나. 응. 아, 얘한테 밥 줄라 그랬는데 우유가 들판이라 너무 멀어서. <laughs> 어, 걔 어딨지? 응? 아, 얘구나. 당신이 내민 조개 껍데기를 선원이 살펴보았습니다. 응? 물고기? 아, 아. 오, 여긴 또 뭐야? 재료다. 귀한 재료. 아! 아. 아. <laughs> 아, 저 머리. 저 머리 뭘로 하는 거더라? 이게 그 아까 울 때 섬뜩한 머리 상대시. 미라화된 머리. 이게 그건가?
말쑥한 차림의 물고기가 산처럼 쌓인 조개 껍데기를 하나하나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물고기는 가까이 있던 조개 껍데기를 집어 물갈퀴가 달린 손가락으로 조심스럽게 훑었습니다. 물고기가 조개 껍데기를 입으로 가져가 불자 낮은 나팔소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무언가를 기다리는 것처럼 물고기의 볼록한 눈이 희망으로 빛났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자 물고기는 자신을 실망시킨 껍데기를 옆으로 던졌습니다. 음... 물고기는 조개 껍데기 더미에서 다른 껍데기를 집어들었습니다. 에힘, 이 배의 선장을 찾고 있는데 물고기가 의심하는 눈빛으로 당신을 바라봤습니다. <laughs> 부두에 있는 빨간머리 소녀의 아버지처럼 보이진 않는데. 전임자? 물고기는 고개를 젓고는 담뱃대에서 거품을 내뿜었습니다. 그리곤 조개 껍데기를 하나 집어 물갈퀴가 달린 손가락으로 조심스럽게 훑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데? 뭔가 있지 않을까? 음... 물고기가 자랑스럽게 자신의 거대한 모자를 정돈했습니다. 이 조개 껍데기 말이야? 밖에 있는 갑판원이 값을 잘 쳐줄 거라고 하더군.